이게 무슨 일일까요? 저를 보면 항상 거리를 두고 도망쳤던 치즈냥이가 안녕하세요, 두부아빠입니다. 구독자님, 시청자님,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오늘 냥친을 찾으러 가면서 놀수 패밀리를 만났습니다. 이 중에 저에게 마음을 열어준 흰검냥이. 그런 흰검냥에게 인사말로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었습니다. 흰검냥이가 말했습니다. 내가 사는 삶은 특별히 변화할 게 없다고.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나도 똑같아. 매일이 변함없이 반복되는 일상이야. 흰검냥이가 말했습니다. 그럼 그거면 된 거 아니냐고. 무언가 변하지 않는 그대로의 일상이면 자신에게 충분하다고. 뒤에 있던 다른 흰검냥이가 말했습니다. 둘이 무슨 얘기하냐고. 제가 말했습니다. 그냥저냥 사는 얘기라고.
오늘도 놀숨냥이는 자동차 밑에서 쉬고 있네요. 간식에도 별로 흥미없는 놀숨냥이. 아직까지 마음을 열어주지 않아 대화는 할 수 없었습니다. 친해질 순 없다 해도 그래도 계속 만나러 올 생각입니다. 전 이미 놀수 패밀리가 좋아졌으니까요. 다른 냥친을 만나러 가는 길에서 마주친 고등어 냥이. 이번엔 도도한 치즈냥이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를 보면 항상 거리를 두고 도망쳤던 치즈냥이가 저에게 다가와 제 다리에 몸을 비비고 있네요. 스킨십도 바로 받아줍니다. 뭔가 현실감이 들지가 않습니다. 순간 꿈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내 손에서 나는 스틱 간식 생선 냄새가 현실임을 알게 해줍니다. 다른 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순간이 마냥 기쁘고 새로운 양맥이 추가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친구의 이름은 도치입니다. 도도한 치즈냥의 줄임말입니다. 집에 와서 두부에게 새로운 친구 추가되었음을 알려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